학사 출신 신임 소위가 테니스장 관리를 하고 있었다. 그런데 잔디에다 제초제를 뿌려버린 게 아니겠는가? 그러자 김소위가 중대장에게 말했다.
중대장님, 어떡합니까? 제가 영양제를 제초제로 착각해서 그만 잔디가...
그러자 중대장이 소리쳤다.
너 착각했다고 말하면 끝이야? 대대장님이 얼마나 아끼는 코트인 거 몰라?
죄송합니다. 제가 잔디 꼭 살려보겠습니다.
그게 살린다고 살릴 수 있는 거냐고. 너 징계받을 준비해. 나가.
그런데 그 순간 대대장이 나타났다.
야, 김대위, 잔디가 왜 이래? 내가 아끼는 코트인 거 몰라?
대대장님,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. 김소위가 그랬습니다.
그 말에 대대장이 하는 말.
너 임마, 내가 너한테 맡겼지 김소희한테 맡겼어? 당장 복구해놔, 알겠어? 그리고 김소희는 내 방에 가서 바둑이나 두지.
그렇다. 김소위는 대대장의 바둑선생이었다.